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찬송은 사백오십삼 장 예수도 알기 원함은 하는 찬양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 하시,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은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이 말을 들으라 하고 그 소리가 그침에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리라. 오늘, 오늘 말씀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신 대로 흔히 예수님께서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셨는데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만 데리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아주 거룩한 모습으로 변형된 것을 보게 된 흔히 변화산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들이 조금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 여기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은 우선, 우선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는가? 이렇게 영광과 권능을 가지신 분이, 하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의 본체를 가지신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세 제자만 데리고 올라가셨을까? 정확한 이유가 나타나 있진 않습니다만은 아마 생각해 볼 때 그 당시 그 예수님의 변화산의 사건에 대해서 열두 제자가 다 같이 보았다면 얼마나 그 시끄럽고 뭐 흔히 하는 말로 뭐 난리 난리 나지 않았겠습니까? 야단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영적인 일에 대한 신중함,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일하면서 어떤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좀, 좀 중요한 사람을 불러서 이렇게, 이렇게 좀 비밀은 아니지만 은밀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제자를 차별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일에 대한 조심성, 신중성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변화된 사건 하는 것입니다. 이 변화된 사건이 무엇과 연결, 연결됩니까? 기도하실 때예요. 예, 기도하실 때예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죠? 기도한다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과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깊은 교제를 나누는 것입니다. 아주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거룩한 순간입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무엇이 일어나야 될까요? 변형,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기도는 많이 했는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금요 철야 기도는 매주 하는데 변화가 되질 않아요. 무슨 기도원에 가서 기도는 하는데 변화가 되지 않아요. 기도할 때에 변형되세요. 여러분, 기도할 때에 무엇이 변화되고 있습니까? 어떻게 변화되고 있습니까? 빛이 나고 있습니까? 예. 광채가 나고 있습니까? 영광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과연 기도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기도를 통한 변화를 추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변화되셨는데 그 두, 두의, 두, 그 예수님 옆에 두 사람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냐 하면은 바로 모세와 엘리야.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모세는 율법의 대표이고 그 다음에 엘리야는 예언의 대표다. 율법과 예언의, 예언의 만남. 예수님이 율법, 율법과 예언의 완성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보다는 이 세 분이 거기서 이야기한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해요. 예수님의 죽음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그들은 얘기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주어진 구원의 사역의 완성을 위해서 고난 속을 다니는 것이다. 그 속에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 있다. 하나님의 예언과 율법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는 것이다. 이런 것을 우리들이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건 앞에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가진 반응입니다. 두려워했습니다. 또 황홀한 영광 중에 있어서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예, 여기 있는 것이 좋, 좋겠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 아래로 내려가 보세요. 반대하죠. 돌멩이 든 사람들 있죠. 예수님을 욕하죠. 쫓아내죠.
그러면서 초막을 짓겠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이야, 기가 막힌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그래, 그럼 주님과 엘리야와 모세는 자기들이 초막을 지어줘서 거기 있는데 어, 자기들은 어디에 있어? 세 사람이? 여러분, 우리는 철야 기도하기도 하고 뭐 방언으로 기도하고 영, 이렇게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도 하고 입신을 하기도 하고 그러죠. 그런데 정작 자기의 신앙의 집을 세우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신앙의 집을, 나 자신의, 내 자신의 신앙의 집을 바르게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구름이 사라지고 영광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저의 말을 들으라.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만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합니다. 은혜를 입습니다. 거기에 끝까지 남아있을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나 사이에 그 말씀을 듣고 안 듣는 이 관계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잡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의 믿음 앞에 무엇이 있습니까? 말씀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말씀이 주님과 나 사이를 연계해 주고 있습니까? 주님 앞에 서게 합니까? 내가 오직 주님만 보이게 하는 그런 역사를 이 말씀이 이루어주고 있습니까? 이 말씀이 부족해서 뭐 또 어디 다른 데 갑니까? 뭐 신천지 가고 뭐 이단 가고 뭐 이게 사람들이 잘 가요. 그런데 아닙니다. 주님, 말씀, 나. 오직 주님만. 무엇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것을 통해서. 이것이 신앙의 정석입니다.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그러면, 그러면 거기 영광이 있고 구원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